아니, 끊겨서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민입니다. 자, 이 수류탄을 터뜨릴 건데요. 만드는 방법 간단합니다. 이 통에다가 물을 넣으시고 얼음을 몇 개 넣으면 됩니다. 자, 카메라맨 이쪽으로 따라와 주세요.
네. 잠깐만요. 저 이거 타고 좀 넓은 데로 가죠.
네네. 네네. 잠시만요.
네, 저의
잠시만요. 저 액체형을 안 가져갔어요.
Oh my. 자, 넓은 곳 가서 실험을 할 것이니까 따라오세요. 저희 시선 카메라를 보시면은 되게 아찔하실 겁니다. 자전거를 타고 있고요. 자,
네, 놀이터로 가세요. 2단.
아니요, 아니요. 제 생각이 있어요.
이래요?
자, 자전거를 타고 가는 중입니다.
어디로 가실 거예요?
네?
여기가요?
네?
여기에요?
네.
저기 좋은 자전거 있어요.
별로 안 좋은데요.
근데 멋지지 않아요?
네.
시청자 여러분! 네, 터트리면 소리는 안 납니다. 대신.
도착했습니다. 너무 춥네요, 이쪽도.
네, 이쪽으로 와주세요, 카메라맨님. 자, 여기 수류탄 있습니다. 던져볼게요.
네. 야, 이쪽에 던집시다.
3, 2, 1, 고!
What?
어때요? 대박이지 않아요?
<laughs> 네.
<laughs> 여기 자꾸 보세요. 여기 손 이거 따뜻해요. 따뜻해요.
오. 자, 그러면은 저희 또 뻘짓, 저희의 취미가 뻘짓이죠, 뻘짓.
아니, 뻘짓은 아니에요.
자, 여기서 야광 액체 괴물을 갖고 이제 모래에 굴려봅시다.
카메라맨님 너무해요. 네, 좋아요. 시청자 여러분, 저도 봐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 액체 괴물을 모래에 넣어서 굴릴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모래가 엄청 많이 막 묻을 것 같죠? 잠시만요.
네, 저도 도와드릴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조금만 주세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액체괴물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햇빛 때문에. 시청자분, 이거 햇빛 보이는 것 좀 양해해주세요.
자, 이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이거를 모래에 굴릴 거예요. <laughs> 모래. <laughs> 아! 시청자 여러분한테 보여줘야지. 아! 씨, 이거 애벌레 아니야?
애벌레.
<laughs>
자, 이상해요, 되게 느낌이.
야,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냥 똥 같아요.
이거 되게 똑같아요. 이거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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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이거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 보여요. 밑으로, 더 밑으로. 오케이, 이거 보이네요, 이제.
으아! 조금만 더 굴리다 올게요.
재밌네요, 되게. 느낌이 좋아요. 아, 너무.
시청자 여러분, 이것도 보세요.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아! 시청자 여러분, 진짜 똑같아요. 시청자 여러분, 이걸 이제 벽에 던져볼 거예요.
자, 이거 안 묻을 것 같은데요, 저는.
네, 시청자 카메라맨님 들어주세요.
자, 됐습니다, 이것도.
네. 시청자 여러분, 보세요. 이거 이 두 개 액체괴물을 모래에 묻힌 거예요. 던져볼게요. 3, 2, 1.
와우.
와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똑같아요. 이리 와봐요.
아니, 좀 어감이 그렇지 않습니까? 똥이라 그러면.
아이, 미안해, 액체괴물아.
아, 좀 그렇네요. 아.
가까이서 보여주시죠. 확대해서. 확대해서 보여주세요. 어때요? 징그럽죠?
자, 근데 저 이런 거 욕하는 거 싫어요, 여러분들.
자, 이제 두 번째.
욕하지 마세요.
자, 갑니다. 3, 2, 1, go! 우와!
와우.
이거 책임을 너무 똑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좀 따뜻한 데 가서 봅시다. 따뜻한 데 갑시다. 네, 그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이냐면요.
우리 주머니에 좀 손 좀 넣읍시다. 자, 이번에 이 남은 액체괴물로 뭘 할까요, 시청자 여러분?
네, 무엇을 할까요? 네?
카메라맨이 정해주세요.
자기 머리에 쏟기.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너무 이상해요.
<laughs> 그러면은 자전거 타고 액체괴물 만지면서 놀기.
그것도 싫어요.
왜 두 손 타고 두 손 놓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갖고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액체괴물 먹기 할 거예요.
응?
액체괴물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오케이.
자, 액체괴물 3, 2,
딴딴따다다다단 딴따다다다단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1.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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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나요?
맛있는데요.
그래요? 저도 한번 주세요. 뭔가 이거 아니, 저는 얼굴 공개가 되면 안 되니까. 자, 먹어볼게요.
아, 괜찮아요. 얼굴 공개하세요.
안 돼요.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이게 뭐가 맛있어, 씨.
와.
맛있나요, 이게?
네, 좀 맛있어요.
아. 자, 이거는 근데 사실 식용
저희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액체 괴물인데 먹어도 된대요, 아저씨가.
아, 먹어도 돼요.
근데 이거는 좀 식용 액체 괴물은 구하기 어려워요. 일본에서 사온 거예요, 얘가.
중국인데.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중국에서 근데 산 거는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똥으로 나오겠죠?
근데 저기 있는 페트병 상태 한번 보러 가보세요.
네, 페트병 상태 봅시다.
깨졌어요.
와.
잠시만요.
네?
이거 완전히 이렇게 됐어요.
와우. 자, 그럼 저희 운동장에 가서 좀 재밌게 놉시다.
보세요. 네, 잠시만요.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자, 저희 시선 카메라는 정말 재밌죠? 자전거 시선 카메라 갑니다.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좀 화면 가리고 계시세요.
선생님, 여기는 도비 아저씨가 안 뜬다 하지 않았어요?
에? 내리면 되죠. 자, 저희 초등학교는 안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자, 가장 존경하는 베스트 BJ는요?
가장 존경하는 BJ?
네.
저 마인크래프트 하는 그 내시님이랑 도토리박스님이랑
네. 네.
도티님이랑 그 샌드박스 사무실에 하는 사람들 다 좋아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네. 무경이.
누구였지? 뭐지? 누구였지? 뭐지? 저 좋아해요.
니?
네. 여기서 뭐 할 거예요?
뭐 할까요?
액체괴물을 조에 대해서 떨어뜨려 볼 거예요.
와, 자,
와, 저거 보세요. 연날려요. 한번 봅시다.
그렇지, 그러니까 더 높여, 더 눕혀. 아니, 이게 눕히라고. 할아버지 쪽으로 보게. 그래. 더 가운데를 봐, 가운데. 됐어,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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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그만, 흘러.
와, 저거 보세요. 이야. <laughs>
완전 재밌다, 저거. 해보고 싶다.
한번 조에 대해서 이 액체괴물을 떨어뜨려 볼게요.
한 번만 좀 더 봅시다. 야, 네.
카메라맨님, 밑에 서주세요.
네.
밑에 있어주세요.
다시 한번 딴딴딴딴딴딴딴 따다다다 딴딴 따다다다 딴딴 따다다다 따따따따따따따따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 3 2 1.
제가 3, 2, 1 할게요.
예이씨.
밑으로 완전 세게 던질까요? 아니면은 그냥 밑으로 던질까요?
네.
밑으로 던져요?
네.
3, 2, 1.
와우. 자, 똑같네요. 자, 몰래 카메라 할게요. 야, 이거 봐봐. 이렇게 됐어.
뒤요?
콧물 같지 않아?
<laughs>
오히려 좋아하네요. 네.
방금 뭐라 하셨어요, 카메라님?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영상에서 보면 돼요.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진짜. 씨. 야, 너 이거 이쪽에다가 네 비밀 다 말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야, 그냥 일단 영상만 찍읍시다. 가야고. 미안해요.
에이씨.
자, 그러면은 이거 액체괴물 좀 남았는데 뭐 할까요?
줘봐요.
이렇게?
이제 다 굴려봅시다.
아, 예, 잠시만. 조금 나눠서 합시다.
네.
아깝다. 장난감인데 이것도. 잠시만요.
매미가 있네.
해볼게요. 자,
저 제가 카메라는 들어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굴리면 느낌은 되게 좋아요. 좋은.
한번 액체괴물 보여주시죠?
자, 저희의 나이는 공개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요. 아, 그렇구나요.
네, 막 초딩, 중딩, 고딩 그 정도 사이에 있습니다. 초딩이겠지만.
<laughs>
네, 막 초딩이라고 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야, 우리 그냥 어떤 학교 다니는지만 알려주자.
안 돼. 그럼 용인에 삽니다.
저는 청덕초등학교 다니고요.
몇 학년 몇 반?
3학년 6반입니다.
그렇구나. 저 몰랐어요.
아, 카메라맨님은요?
저는 3학년 1반이요.
한번 우리 이거를 이거 액체괴물 갖다가 축구해봅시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해볼게요. 예, 잡고 있어주세요. 아, 한번 이거를 차보겠습니다. 오!
오!
아, 다시 한번 이거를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이것 보세요. 액체괴물의 상태입니다.
오!
한번 다 완전 와이어드 킥을 차보겠습니다.
네. 오! 자, 다시 한번. 오!
와!
네.
대박 났어요!
세 조각 아니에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조각, 두 조각. 자, 조각 찾으러 산말리. 여기 있다. 세 조각.
이거 진짜 국물 아닌가?
어, 아! 이씨. 네 조각?
잠시만요. 깃털 묻었어요. 한번 보세요.
헐.
보세요. 깃털.
자, 네 조각이네요, 네 조각.
네. 자, 이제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